안녕하세요. 가정학과 전문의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속에 든 위험한 물질들에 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마음 놓고 물을 마시기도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마시는 물에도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나쁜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지 세심하게 살펴야 할 시대입니다.
그럼 저는 이미 죽었어야 됩니다.
각종 음식에 존재하는 잔류의약 물질 역시 흔히 놓치고 간과되는 대단히 위험한 건강 위험 물질입니다.
카드나 한번.
잔류의약 물질은 정수 과정을 거치더라도 수돗물에 상당 부분 잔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이를 말끔하게 정수할 수 있는 고도의 정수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이 카드로 결제할게요. 어, 그럼 나 이제 앞으로
잔류의약 물질은 인간 활동과 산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의약품들이 자연환경에 그대로
뭐더라, 바우처에 여기까지. 근데 바우처도 보이는 거야?
모르겠어, 그건.
배출되어 남는 물질군을 가리킵니다.
마이 이 카드로 할게요.
잔류의약 물질은 주로 토양과 물속에 잔류하며 농축산물을 통해 인체로
그럼 이제 앞으로 이거 내일부터 가지고 다니면 되는 거야?
특히 제대로 정수되지 않은 물을 마시면 이 잔류의약 물질이 체내로 그대로 유입되면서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지갑에 넣어야지. 지갑에?
한 조사에서는 하천과 정수된 수돗물에서 다양한 항생제와 의약물질이 검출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조사는 204종의 물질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 총 46종의 의약 잔류 물질이 원수에서 검출되었고 이 중 20종은 정수된 수돗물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적어놓을까?
가령 메트포르민은 모든 원수에서 평균 727.5 나노그램 per 리터로 가장 높은 농도로 발견되었고 카마제핀, 카페인, 크로마미톤 등도 빈번히 검출되었으며 정수 처리 수돗물의 경우에는 비록 10 나노그램 per 리터 이하의
왜?
손 씻고 손 씻고 가라.
내 카드에 10만 원이 있는 거야?
낮은 농도로 검출되었지만 카페인은
응.
내일 900원 써야지. 내일 써봐도 돼?
83%의 높은 빈도로 나타났으며 그 밖에 메트포르민, 설파메톡사졸, 펜벤다졸, 카마제핀도
일단 내가 900원 쓸게.
뭐 쓸 건데?
여전히 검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개인의 항생제 사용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써야 될 건데.
먼저 먹고 남은 항생제는
문방구에 되겠나?
문방구에
반드시 약국을 통해 다시 반납해야 하며 위험한 사항이 아니라면
깨끗하게 씻어서.
편의점은 내가 먹는 게 안 말이야.
가급적 항생제 사용은 제한하는 복약 실천이 꼭 필요합니다.
문방구에 기계 있긴 있어.
미세 플라스틱이나 나노 플라스틱의 원인이 되는 각종 플라스틱 재료 사용을 줄이는 환경적 노력이 필요하고 사회에서 농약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소비 습관, 생활 습관을 갖추어야 하겠습니다.
문방구에 카드 리더기 있어.
또 약물 남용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의약 잔류물질이 든 음식이나 물을 섭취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소개한 물에 든 위험 물질을 제대로 정수할 수 있는 고도 정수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생활 습관은 21세기를 살아가는 필수적인 건강 실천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는 마음 놓고 물을 마실 것이 아니라 물을 마실 때도 조심스럽게 살피고 알아차리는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이거네.
감사합니다.
신용카드가 뭐야?